할머니 마음. 윤보영. 이른 새벽부터 시골 할머니 댁에 함박눈이 내렸다. 눈이 많이 와서 우야노. 할머니가 걱정하며 물었다. 눈이 녹으면 올라가죠, 뭐. 마당에서 눈을 씻던 아빠가 대답했다. 그래도 개안나. 할머니가 두부찌개를 끓이겠다며 얼른 부엌으로 들어갔다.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신발. 문성란. 아빠 출장 간 날 신발장에서 아빠 구두를 꺼내놓은 엄마. 왜요? 든든해서. 아빠 신발만 곁에 있어도 엄마는 마음이 든든하단다. 커다란 아빠 신발. 현관에 앉아서 아빠 없는 긴 밤을 대신 지켜준다.